예, 저쪽 75호, 75분에서 길도 없는 여기를 헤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건너왔습니다. 이쪽에 이제 73호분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네요. 상당히 좋은 카메라를 가지고 전문적으로 촬영하시는 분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무덤 구성이 요 앞에 있는 것들도 고분에 속하는 것인지, 여기는 좀 다소 좀 구성이 좀 특이합니다. 저쪽 75분에서 이쪽으로 이제 건너왔는데요. 아이고, 예. 북쪽 윙 둘러보는데도 이렇게 힘드니. 아이고. 요 앞에 있는 거는 이제 묘비가 있는 걸로 봐서 이제 후세 사람들의 사사로운 그런 무덤일 것이고요. 요거는 이제 고분일 것이고. 성물을 보니까 그래도 꽤 뭔가 좀 있는 분, 무덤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예. 재용감정, 진양정공지묘. 그러니까 이건 뭐 굳이 이렇게, 예? 그때 당시에도 고분이 아마 있긴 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고분 앞에다가 지어야만 했는지. 지금 여기가 이제 박물관이니까 저쪽까지 가야 되거든요. 예, 해가 이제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 지금 시각이 4시 27분, 28분. 예. 어차피 뭐 오늘 뭐 대구까지만 가면 되니까 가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닌데, 아이고. 예, 이게 바로 73호분. 예, 이것도 상당히 큰 고분이네요. 그러니까 뭐 전체적인 순서는 잘 모르겠으나 일단 75호분 앞에 있는 설명에 따르자면, 73호분이 먼저고 75분이 그 다음이고, 또 이것들이 초기 것이니까 점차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갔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만 놓고 본다면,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은 상당히 초기였고, 요게 74호분, 상당히 초기였고, 어떤 그 뭐 꼭 고대 국가냐 아니냐를 떠나서 고대 국가적 성격은 대충 요 아래 선 라인에 고분이 조성될 때부터가 아닐까. 그 전에는 이제 성읍 국가일 수도 있고, 뭐 어떤 그냥 부 연맹체일 수도 있고, 뭐 하여간 뭐 그런 것이 아닐까. 예, 확실히 여기도 좀 중요한 것인지 설명이 붙어 있네요. 73호, 74호. 저 큰 게 73호고, 예, 요, 그 앞에 있는 것 중에서 제일 큰 거, 바로 앞에 있는 거, 저게 74호네요. 예. 73호와 74호는 연접되어 만들어진 연접분이라는 말을 쓰네요. 연접분. 73호분은 최초의 왕릉이다. 그렇구나. 5세기 초반. 결국엔 여기도 5세기 초반부터 이루어진 것이고 그때 고대 국가성이 발현된 겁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봉분이 22에서 23m니까 제법 큰 편이죠. 유일한 구덩식 나무 덧널 무덤이고, 이게 구덩식 나무 덧널이고 저게 구덩식 돌 덧널 무덤이죠. 순장자가 11명이나 되네요. 무덤에서 나온 유물은 봉황 무늬 고리자루 큰 칼, 유리 목걸이, 새 깃털 모양의 금동관 꾸미개, 토기류, 직물도 있군요. 74호분은 5세기 중반이라. 예. 총 순장 덧널이 2기이고 총 4명이 순장된 것이다. 그런데 74호는 당연히 73호보다 나중인데 뭔가 73호와 연결되는 어떤 의미가 있겠죠. 예, 어떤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바로 직계 자식이라든가 뭐, 예? 금동관 꾸미개, 예, 상당히 고급 어떤 그 유물들이 나온 거죠. 예. 봉황무늬, 그렇죠. 봉황무늬 같은 거 이런 거 뭐 제가 보기에 그 5세기 초반에 이루어진 최초의 왕릉이라는 말이 맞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요 위에 있는 무덤들도 이 정도 규모 내지 그 이상의 것들은 왕릉으로 봐야지 맞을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급한 대로 간단하게 남아 북쪽 윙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남쪽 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예. 이거 이제 대가야 박물관. 예.
길에서 찾은 보물. 네, 아까 박물관을 관람하고 이쪽 왕릉 전시관을 갈 때 한번 이제 지나갔지만 다시 한번 또 저쪽 남쪽 윙으로 가기 위해서 말이죠. 네, 다시 같이 하겠습니다. 네, 대가야 박물관. 이렇게 이 지역에서 수습된 것들인지 이렇게 다층, 3층 석탑, 석탑도 있네요. 통일신라 시대 때 것이라고 되어 있네요. 고려인의 불교 문화재. 네. 다들 의미 있는 문화재일 텐데 워낙 무슨 고분이 압도적인 터라. 네. 석등 고려시대 거군요. 네, 여기서 이제 백자탑, 분청자탑, 기와탑. 출토된 유물로 만들었다. 네, 유물을 이렇게 처리를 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만들었네요. 문인석이고요. 네, 문인석. 네, 문인석이 두 개가 이렇게 있네요. 아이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북쪽 윙이 끝났습니다. 이제 남쪽 윙. 예. 앞에 어느 그 동영상에서 얘기한 이게 대가야 연표인데 42년에서 382년으로 뛰어요. 그러니까 이 가야만의 문제가 아니고 고고학적으로 중간에 이렇게 빈다고 하더라고요. 예, 입증이 안 되는 거예요. 일단 고고학적으로는. 예. 신사국의 개벽. 신사국이라. 가야까지 포함해서.
뛰어내려가지 마. 거기 넘어지면 구른다.
30호분이라 5세기 전반 구덩식 돌 덧널 무덤 순장자. 이것도 돌 덧널 무덤이니까 74호 다음으로 저쪽에 75호하고 거의 같은 그룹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떻게 또 요거는 위치가 딱 이렇게 따로 있어서 저 위에 못 올라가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 보는 걸로 이렇게. 이게 이제 44호분을 모델로 만들어 놓은 왕릉 전시관입니다. 전시관 뒤에 여기서 또 동영상 북쪽 윙 마칩니다.